자, 오른쪽 그림은 혈액의 성분을 나타낸 것이다. A, B, C에 대한 설명. A보다 A는 적혈구죠. 그 다음에 B는 백혈구. 그 다음에 C는 뭐예요? 혈소판이죠. A, B, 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몸에 세균이 침입하면 백혈구의 숫자가 크게 증가한다. 그 다음에 A는 산소나 영양소와 쉽게 결합하는 성질이 있다. 이거 맞습니까? A는 적혈구죠. 영양소 이 부분이 틀렸지. 그 다음에 A의 적혈구의 헤모글로빈이 산소와 쉽게 결합하는 성질이 있죠. 산소가 많은 곳에서는. 자, B가 부족하면, 자, 보자. B가 부족하면 상처 부위에서 출혈이 잘 멈추지 않는다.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건 혈소판 C죠. 그 다음에 C는 핵이 없고, 자, 혈소판은 핵이 없고요. 그 다음에 B, 백혈구보다는 숫자가 많다. 선생님 그랬죠. C는 혈소판은 백혈구보다는 숫자가 좀 많고, 그 다음에 핵은 없다, 무핵이다. 자, C는 혈액의 액체 성분으로, 아니죠. 혈장이죠. 혈장이 요 부분, 요런 부분이 혈장인데, 자, 뭐 기호는 없네요. 혈장은 자, 혈액의 액체 성분으로 물질을 운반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4번이 답이다. 11번 오른쪽 그림은 심장과 혈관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온몸의 조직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돌아오는 순환 경로에서, 이게 뭐야? 온몸 순환이죠. 자, 산소가 많은 혈액이, 자, 온몸 좌우랬죠. 온몸 좌우. 자, 그러면 여기가 방실, 방실인데, 여기가 방실인데, 좌심, 여기가 좌심방, 좌심실이란 말이야. 네가 지금 이거 심장의 전면이니까 네가 몸을 틀었을 때 네가 전면을 보는 걸로 생각하면 우좌가 구별이 될까? 여기가 우심방, 우심실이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자, 온몸 좌우니까 어떻게 나간다고? 혈액은 좌심실에서 아래쪽에서 나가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우심방으로 들어온다고. 자, 그랬을 때 산소가 많은 것은, 자, 그 다음에 적은 것은, 자, 보았을 때 그러면 이렇게 온몸에서 영양소와 산소를 받아가지고 여기로 가서, 자, 각 조직세포에서, 자, 뭐예요?
노폐물하고 CO2 같은 걸 받은 정맥혈이 여기로 들어온다 그랬지. 자, 그랬을 때 산소가 많은 혈액이 흐르는 혈관은 뭐다? 라네, 라. 라는 그리고 뭐다? 출동이랬지. 심장에서 나가는 거는 동맥이랬죠. 대동맥이고 라고. 그 다음에 자, 산소가 많은 혈액이 흐르는 곳은 어디예요? 그래서 A 우심방, D 좌심실. 자, 그래서 11번에 5번이다. 그 다음에 12번. 자, 세포호흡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세포호흡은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영양분을 분해해서 산소를 써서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에너지원으로 쓰이느냐 쓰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영양소를 뭐 3대 영양소, 주영양소, 부영양소 나눈대인데, 자, 그렇게 세포호흡에 쓰이는 영양소가 3대 영양소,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영양소, 주영양소라는 거야. 에너지를 만드는 원료로 쓰인다 그 말이야. 자, 그래서 1번 맞는 말이네요. 그 다음에 세포호흡으로 생성된 물은 어찐다? 날숨을 통해, 그래, 수증기의 형태로도 몸 밖으로 나간댔죠. 자, 우리 숨 속에 수증기의 형태로도 몸 밖으로 나가, 미량이긴 하지만. 자, 세포에서 산소를 이용해 영양소를 분해해서 이게 세포호흡이죠. 자, 그 다음에 세포호흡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의 공급에, 자, 순환계는 관여하지 않는다. 순환계가 세포호흡에, 자, 우리가 배운 4개의 기관계가 다 관여를 한다 그랬죠. 세포호흡으로 생성된 이산화탄소는 혈액순환을 통해 폐로 이동하여 날숨으로 나간다. 그렇죠. 이산화탄소는 날숨의 성분으로 나간다 했죠. 자, 그래서 날숨에 CO2가 많다 그랬어요. 자, 호흡 운동이 일어날 때 대기압 흉강, 폐포의 압력을 나타낸 것이다. 이 조그만 게 폐에 있는 그 폐포고, 자, 이게 흉강이야. 그 폐가 들어있는 가슴 공간 흉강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밖에가 대기압이야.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자, 들숨은 숨이 들어와야 돼. 들숨 전에는 지금 모든 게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바람이 안 부는 거야. 근데 자, 숨이 들어오려면 숨은 공기는 고에서 저로 이동하고 고에서 저로 이동한댔어. 자, 이렇게 된다 그랬을 때 들숨 시 흉강과 폐포의 압력은 같냐? 자, 흉강은 754고, 자, 폐포는 759고 다르네요. 이런 건 그림에 다 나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날숨 시 폐포의 압력은 761인데 대기압보다 높네요.
그 다음에 들숨 시 흉강의 압력은 자, 754인데 자, 대기압보다 낮죠. 대기압이 760인데 자, 그 다음에 들숨 시 폐포의 압력은 자, 폐포의 압력은 759인데 자, 대기압보다 낮네요. 760보다 낮네. 그 다음에 날숨 시 흉강과 폐포의 압력이 높은 이유는 자, 여기 760, 756으로 지금 여기 들숨보다 높아졌죠. 자, 이 P가 높아진 이유는 V가 작아졌어요. T가 일정할 때. 자, V가 작아지려면 어째? 횡격막, 가로막은 한껏 올라가고 갈비뼈는 한껏 내려가야 된다. 자, 그래서 이것도 틀린 말이다. 자, 답은 3번이다. 그 다음에 어떤 원리가 적용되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이다. 자, 고기 굽는 냄새가 멀리까지 퍼져나가고, 그 다음에 이거 확산이죠. 확산, 답이 딱 하나 있네. 자, 확산이고, 확산의 원리로 자, 우리 체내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난대. 모세혈관과 폐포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난다고 했다. 그 다음에 자, 표는 뭐 문제 더 없지? 14번, 15번. 표는 온몸의 조직 세포와 이를 둘러싼 모세혈관에 흐르는 혈액과 산소의 이산화탄소 분압, 뭐 부분 압력이라 그 말이야. 막 기체가 섞여 있을 때 여기 막 CO2도 섞여 있고 산소도 섞여 있고 이랬을 때, 자, 이 전체 기체에서 CO2가 차지하는 압력, 뭐 이 전체 기체의 압력이 만약에 1기압인데 CO2는 요 중에서 압력을 차지하는 게 0.5기압이다 하면은, 자, 여기서 이산화탄소의 분압은 0.5기압이다 이런 의미라는 거야. 분압이란 말에 놀라지 말고 그냥 기체의 압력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분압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랬더니 보았더니 산소는 조직세포보다 분압이 낮네요. 그러면 자, 우리 방금 했잖아. 고농도에서 고압에서 저압으로 기체는 이동한다. 그러니까 기체는 고압에서 저압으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여기서는 압력이 더 높다는 것은 여기서 이산화탄소는 여기가 더 고압이고 여기가 저압이니까 이쪽으로 이동한다는 거야. 자, 분압 차이로 보아 산소는 자, 어디서 고에서 저로 이동한다. 모세 그래. 여기가 압력이 더 높다는 거는 더 고농도라는 거야. 자, 고농도로 있다는 거니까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확산한다. 산소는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이동한다. 그 다음에 분압 차이로 보아 이산화탄소는 조직세포에서 자, 모세혈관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돼야겠죠. 자, 조직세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는 자, 이런 분압 차이, 이 분압 차이는 곧 산소 기체가 더 많고 적고 농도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확산이 일어나고 있죠. 농도 차이에 의한, 분압 차이에 의한 기체 이동이 일어나고 있다. 답은 기역이다. 그 다음에 자, 그림 가는 조직세포와 모세혈관 사이의 기체 교환을 자, 그 다음에 나는 기역과 니은에서 기체 A, B의 비율을 나타낸 것인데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혈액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요런 자, 그래프와 그림이 주어졌어. 단 A와 B는 자, CO2나 자, 산소하고 이산화탄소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이미 답이 다 나왔어. 기체 교환. 자, 뭔가 기역에서 니은으로 흘러가건 니은에서 기은으로 흘러가건 모세혈관하고 조직세포 사이에서 기체 교환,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기체 교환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기역 니은 지점에서는 뭔가 이산화탄소가 가고 산소가 나오고 뭐 이래가지고 지금 두 개의 농도 차이, 분압 차이가 발생했겠죠. 자, 기체 교환을 전후에 자, 이산화탄소의 변화보다 산소의 변화량이 더 크다. 자, 그럼 기역과 니은 지점에서 뭔가 A 기체의 변화량보다 B 기체의 변화량이 훨씬 크죠. 그러면 요 말에서 다 나왔잖아. B가 뭐라는 거야? B가 산소다. A가 뭐다? CO2다. 그쵸? 요 이 문장에서 지금 A, B는 판별하는 거예요. A, B를 판별하는 거야. 그럼 A는 CO2고 B는 O2다. 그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자, 보자. A는 이산화탄소고 B는 산소이다. 맞았네. 그 다음에 혈액은 자, 봅시다. 혈액은 기역에서 니은으로 갈 것인가 니은에서 기역으로 갈 것인가 보자. 혈액은 자, 우리가 혈액이 지나가면서 자, 혈액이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지나가면서 지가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지나가면서 자, 지가 되게 많은 산소를 자, 여기 조직세포한테 주겠죠. 자, 산소를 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조직세포는 세포호흡 결과 나온 지가 되게 많은 이산화탄소를 여기 더 저농도인 여기한테 줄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자, 혈액이 흘러간다면 여기 산소 농도는 흘러갔을 때 어떻게 된단 말이야?
자, 처음에 더 고농도였다가 혈액이 흘러가고 나면 저농도로 바뀌어야 돼. 자, 그러면 산소 농도가 고농도였다가 저농도로 바뀌어야 돼. 자, 이쪽으로 혈액이 흐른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상대적으로 더 저농도였다가 자, 혈액이 흘러가면은 고농도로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혈액은 니은에서 기역으로 흐른다. 그 말이야. 자, 여기가 니은이고 여기가 기역이다. 그 말이야. 혈액은 그래서 니은 이 말도 틀렸네. 자, 모세혈관은 조직세포보다 A의 분압이 낮다. 자, 모세혈관은 이게 모세혈관인데 조직세포보다 A가 뭐래? A가 이거. 네. 모세혈관, 자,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요걸 주고 있다면 여기가 더 고고 여기가 저란 말이야. 고에서 저로 간단 말이야. 자, 모세혈관은 조직세포보다 자, CO2의 분압이 낮다. 맞는 말이네. 기역 디귿이 정답이다. 요 니은을 판별하는 게 좀 어려웠겠죠. 그 다음에 16번, 17번. 오른쪽 그림은 폐를 구성하고 있는 폐포의 단면과 폐포를 둘러싼 혈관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폐포를 둘러싸고 있는 게 뭐랬어? 모세혈관이랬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역에는 뭐가 흐른다. 자, 기역에는 일단 폐에는 CO2가 가득한 혈액이 들어오고, 자, 여기서 CO2를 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공기로부터 들어온 산소를 받아갖고 나간다 그랬어요. 자, 기역에는 CO2가 풍부한 정맥혈이 흐른다. 맞네요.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에 흐르는 혈액에서 산소 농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산화탄소, 자, 여기 폐포하고 모세혈관 사이에서는 산소와 이산화탄소 기체 교환이 일어나서 자, 농도 차이가 기역과 니은에서 발생을 하겠죠. 산소 농도 차이, 이산화 농도 차이 다 발생을 한다. 그 다음에 A는, 자, A는 뭐예요? A는, 자, 여기서 지금 모세혈관에서 여기로 주고 있는 거는 정맥혈에 많은 CO2. 자, 여기 공기, 신선한 공기에서 들어온 O2를 주고 있죠. A는 CO2고 CO2는 모세혈관에서 더 고농도에서 폐포로 들어간다는 거야. 그 다음에 B는, 자, 산소는 폐포에 들어온, 자, 들숨으로 들어온 공기에 더 많다는 거죠. 자, B가 많이 들어있는 혈액은, 산소가 많이 들어있는 혈액은, 자, 헤모글로빈이 지금 적혈구가 지금 산소하고 결합해서 자, 동맥혈이 되면 선홍색을 띈다 그 말이야. 그래서 2번 맞다.
그 다음에 그림은 건강한 사람의 폐포와 폐기종 환자의, 이것도 하이탑에 나왔지, 폐기종. 자, 폐기종은 폐포가 손상되어 여러 가지 이런 폐포가 하나로 뭉뚱그려져서, 자, 이런 질환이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자, 가보다 나에서 폐의 표면적이 더 넓냐? 폐의 표면적은 쭈글쭈글 할수록 우리 표면적이 넓다는 것은 막 쭈글쭈글 주름질수록 높다 그랬어요. 자, 쫙 펼쳤을 때 면적이야. 부채살처럼 되어 있어야 높지. 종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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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어야 높지. 쫙 펴져 있으면 펼쳤을 때 같은 넓이여도 이게 이렇게 쫙 펼쳐진다면 이건 요거밖에 안 된다고. 알지? 자, 그래서 뭐 쭈글쭈글 주름지고 이런 구조가 표면적이 넓은 거야. 자, 그러면은 가보다 나에서 표면적이 높다. 나에서 표면적이 더 낮겠죠. 그 다음에 나보다 가에서 표면적이 높다는 것은 물질 교환 뭐 이런 것들이 더 효율적으로 한 번에 쑥 지나가면서, 자, 이 면적을 그냥 한 번에 만약에 기체가 한 번 지나면 요 면적 지나가면 사실 이 면적 지나간 거하고 똑같은데, 자, 이 면적은 요 면적밖에 안 된단 말이야. 자, 나보다 가에서 기체 교환이 더 효율적이다. 표면적이 넓은 데서. 그 다음에 같은 양의 공기를 마셨을 때, 자, 기체 교환이 더 효율적인 게 가니까 가에서 혈액으로 전달되는 산소양이 더 많겠죠. 자, 그래서 니은이더라. 그 다음에 19번. 정상인의 경우, 자, 다음에 제시된 콩팥의 구조 중 단백질이 발견되는 곳은, 자, 사구체에서 어찐 됐어. 사구체에 일단 단백질이 있긴 있어. 근데 단백질은 여과가 안 되죠. 여과가 안 되니까 여과가 안 돼. 보먼 주머니로 통과해서 뭐 세뇨관으로 안 간단 말이야. 그래서 뭐 오줌 성분에도 발견되면 안 돼요. 자, 여과액 속에 있으면 안 돼. 그래가지고 사구체는 그냥 모세혈관, 그냥 혈액으로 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사구체 모세혈관이 답이다. 20번. 다음은 건강한 사람의 사구체 혈장 여과액, 요즘에 포함된 물질 농도를 나타낸 것이다. 보니까 단백질이 여과액이 없고 단백질 포도당이 여과액에 있었다가 오줌에서 지금 없고, 건강한 사람이죠. 아미노산이 지금 오줌에서 없고 무기염류는 좀 있고 요소는 좀 이렇더라. 자, 요소는 농도가 여기서 확 높아졌죠. 이렇게 높아진 이유는 뭐랬어? 재흡수가 되긴 되는데 물보다 재흡수율이 낮아서 굉장히 농축된 거랬죠.
자, 여과된 혈장 성분은 모두 오줌으로 배설된다. 여과가 됐다고 해서 모두 오줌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뭐가 있어요? 재흡수 같은 과정이 있죠. 여과 후에 재흡수가 있다. 그 다음에 무기염류는 여과와 재흡수가 일어나지 않는다. 자, 무기염류도 일어나죠. 자, 필요량만큼 여과가 일어나고 지금 여과도 일어났고요. 여과액에서 발견됐다는 여과가 일어났고 재흡수도 필요량만큼 일어난다는 거야. 자, 그래서 20번은 기역 1번이다. 그 다음에 21번 그림 가는 물질 X의 혈중 농도에 따른 여과량, 배설량, 재흡수량을, 자, 그 다음에 나는 네프론에서 물질이 이동하는 세 가지 방식 A, B, C를 나타낸 것이다. 자, 봅시다. 여과가 이렇게 쫙 됐고, 이 그래프 잘 봐봐. 자, 그랬을 때 A, B, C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A 같은 식으로 가는 물질, B 같은 식으로 가는 물질. 자, 지금 A가 여기가 이 부분이 뭐겠어? 사구체고 여가 보먼주머니란 말이야. 자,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여과되기도 하고 그냥 혈관으로 바로 나가기도 하고. 자, 일단 여과만 일어나는 거, 그 다음에 여과됐다가 다시 모세혈관으로 재흡수 일어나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자, 100% 재흡수만 일어나는 거. C 같은 경우는 100% 재흡수만 일어나는 거야. 자, 구간 1에서 X는 C 방식으로 이동한다. 자, X가 뭘까? X 이동량을 보니까, 자, 여과가 됐는데 재흡수가 어느 정도 되고 배설도 된다는 거야. 얘가 농도가 어느 정도일 때까지는 거의 100% 재흡수가 된다는 거죠. 자, 여과량하고 재흡수량이 같다는 것은 얘가 농도가 요때일 때까지는 100% 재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100% 재흡수가 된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얘 농도가 많아, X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은 재흡수가 이제 여과되는 양보다 줄어요. 그래가지고 배설물에서도 발견되기 시작한다. 여기 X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는 이런 거를 뭐라고 보면 되냐면 이제 포도당 같은 거야. 포도당은 우리가 알다시피, 자, 농도가 너무 높지 않을 때 정상적인 사람들은 자, 100% 재흡수가 돼요. 이렇게 100% 재흡수가 돼버린다고. 그런데 너무너무 포도당의 혈중 농도가 높은 사람, 혈당이 높은, 혈액에 포도당의 농도가 높은 사람들은 자, 어떻게 되냐? 어떤 일정 농도가 높아, 이 당뇨병 환자들인데 재흡수가 지금 100%가 안 돼. 100%가 안 되고 요 정도 재흡수량이 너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배설량에서, 배설물에서 자, 얘들이 발견되게 된다.
자, 구간 1에서 이 부분에서는 X는 C 방식으로 100% 재흡수되는 방식으로 이동한다. 그 다음에 X의 혈중 농도가 계속 높아져도 X가 지금 배설량에서 나오고 있죠. 자, 이거 당뇨라는 거예요. 당뇨. 이거 틀렸고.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는 자, 여과되지 않는 물질의 이동 방식이 아니고, 자, 여과가 됐죠. 일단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를 통과해서 여과됐는데 재흡수가 되지 않는 물질. 자, 그런 물질의 이동 방식이다. 자, 그래서 답은 뭐예요? 자, 21번에 1번 기역이다. 그 다음에 어디요? 자, 오른쪽 그림은 정상인의 네프론을 나타낸 것이다. A, B, C, D에서 일정량의 물질을 채취하여 영양소 검출 실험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A에서 뭘 채취한 물질은 뷰렛 반응에서 일단 A는 사구체고 B는 자, 뭐예요? 보먼주머니를 통과해서 세뇨관이고 C는 콩팥 동맥 정맥이네요. 동맥을 통과해서. 자, A 부분에서 채취한 물질은 자, A 지금 여과가 안 되고 사구체에만 있는 물질이죠. A 쪽에 있을 수 있는 물질은 자, 뭐 혈액에 들어있는 모든 물질이 있을 수 있겠죠. A 부위에서 채취한 물질은 어쩌하냐? 자, 뷰렛 반응으로 보라색이 나타난다. 단지 뷰야. 단백질은 뷰렛 반응으로 보라색이 나타난다. 자, A에는 단백질이 있는가? A 속에는 단백질, 혈장 단백질 같은 거 들어있다 했어. 22번에. 그래서 1번 맞다. 그 다음에 B 부분에서 채취한 물질은 자, 지금 여과된 물질이죠. 여과액 속에 있는 건데, 자, 아이오딘이나 칼륨 용액을 넣으면 자, 청남색으로 변한다. 이거 무슨 물질 찾는 거야? 노가청이죠. 자, 녹말이 있냐? 여기에 녹말이 있냐? 아니, 여기에는 자, 일단 피 속에는 녹말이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피 속에는 왜냐하면 우리가 소화된 영양소가 있어요. 녹말이 흘러다닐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2번 틀렸다. 자, 포도당은 자, 여기 있을 수가 있죠. 있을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녹말은 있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C 부위에서 채취한 물질에 자, 콩팥 정맥 여기에서 자, 콩팥 동맥에서 그냥 정맥으로 나가는 물질에 자, 베네딕트 용액을 넣고 가열하면 자, C 부분에 지금 뭐가 있냐 물어보는 거야. 배포 황제 이제 포도당이 있냐? 포도당 재흡수돼서 여기 혈액으로 다시 나가죠. 포도당 있겠다. 자, 그 다음에 C 부위에서 채취한 물질에, 자, C 부위에서 채취한 물질에 수단 3용액을 넣으면, 자, C에 지방이 있느냐, 수단 3용액 지수와 선 본다 그랬지. 자, 선홍색으로 보면 지방이 있느냐, 있을까요? 자, C 같은 경우에는, 자, 혈액 속에 지방이, 자, 영양소로 지방이 있고 이쪽에서 걸러지지도 않죠. 지방 같은 거는. 그래서 그냥 있단 말이에요. 혈액 속에 지방이 있고. 자, 그래서 맞고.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의 경우 B와 D에서 베네딕트 반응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은 베네딕트 반응은 포도당이라는 건데 포도당은 100% 재흡수가 되기 때문에, 자, B에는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자, 여기 여과액으로 나가서 지금 오줌으로 나가는 거에서는, 자, 포도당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D에서는 베네딕트 반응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5번이다. D에서 일어난 사람은 지금 당뇨가 있는 사람이 됐죠. 자, 그 다음에 23번. 표는 어떤 사람의 콩팥 곳곳에서 채취한 물질에 대한 영양소 검출 반응 결과를 나타낸 거야. 자, 그랬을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봅시다. 사구체에서 아이오딘 반응은 뭐야? 노가청이지. 그 다음에 베네딕트는 포도당, 그 다음에 뷰렛은 단, 그 다음에 얘는 지방. 이렇게 보는 건데, 자, 이 사람은, 자, 콩팥 깔때기에서, 자, 콩팥 깔때기에 지금 오줌이 모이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사람은 지금 여과액으로 나와서 오줌으로 걸려진 애들이 모이는 게 콩팥 깔때기인데 베네딕트 반응에 지금 나왔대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당뇨병을 의심해 봐야겠죠. 오줌에 지금 포도당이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녹말은 사구체의 혈액에 들어있지 않다. 지금 사구체에서 아이오딘 반응이 안 나왔으니까 녹말은 일단 혈액 속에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우리 체내 흡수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단백질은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여과되지 않는다. 자, 단백질은 보먼주머니 속에서 지금 반응이 안 나타나네요. 맞죠? 그 다음에 지방은 어쩌냐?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여과가 안 되었네요. 안 되었고, 자, 여과 자체가 안 됐어요. 자, 그래서 4번이 틀렸네. 자, 그 다음에 이 자료만으로는 아미노산의 재흡수 여부를 알 수 없다. 자, 단백질만 나왔으니까 아미노산을 어떤 검출 반응은 없으니까 이걸로는 알 수가 없죠.
그 다음에 24번. 그림은 영양소가 소화되고 노폐물이 배설되기까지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A, B, C, D에 해당하는 기관을 쓰시오. 자, A는 뭐예요? 단백질은 어디서 소화가 돼가지고, 자, 어디서 흡수가, 단백질은 소화가 돼가지고, 자, 흡수가 돼가지고 어디로 가갖고 봅시다. 단백질은 A가 뭘까? A는 자, 소장에서 흡수가 소화가 돼가지고 소장에서, 자, 소장으로 가서 소장의 아미노산의 형태로 흡수가 돼가지고 조직세포에서 이거는 에너지원이 돼가지고 세포호흡을 하죠. 세포호흡의 결과 노폐물로 물과 이산화탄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암모니아 NH3를 만드는데 얘는 독성이 강한 유독성이니까 이건 간에서 독성이 없는 요소로 전환이 되어서 어디를 통과해서, 자, 간에서 얘는 요소로 바뀌는, 요소는 콩팥에서, 자, 기관을 쓰였어요. 콩팥에서, 자, 오줌으로 걸러져서 나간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자, 어디를 통과하고, 이산화탄소는 여기서 어찐다. 폐라는 기관을 통해서 나가고 이 폐라는 기관에서 흡수한 산소는 들어온다. 그래서 ABCD 기관은, 자, 소장, 간, 콩팥, 폐 이렇게 써줘야 돼. 기관으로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은 갑자기 심장이 멎고 숨을 쉬지 못한 사람을 발견했을 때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에 대한 설명의 일부이다. 자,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은, 자, 봅시다. 뭐 이렇게 응급 환자는 이렇게 압박을 해야 된다. 이거를 해줘야 되는 CPR이라고 하는데, 자, 그랬을 때 30회, 자, 지금 이 사람은 심장이 멎었어. 그리고 숨을 쉬지 못해. 뭐 심장을 뛰게 하려고 막 심장 쪽 가슴을 압박하면서 쿵쾅쿵쾅 해주는 거고, 사람이 일부러 그 쿵쾅쿵쾅 리듬을 넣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호흡도 뭐해? 인공호흡. 사람이 지금 얘가 폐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일부러 내가 막 풍선 불듯이 불어 넣어주는 거죠. 어떤 기관계의 기능을 돕느냐? 얘는 심장, 호흡계. 얘는, 아, 심장이라고 내가 호흡계라 쓰면 어떡해? 순환계. 얘는 호흡계죠. 됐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하라고? 시험 교재 풀어오라고. 시험 교재.